기절.
오.
둘 기절. 여기.
오. 아, 진짜 족같다. 두 명이야, 죄송. 내
한 명.
호준이 앞에 단차.
쪽에 하나 더 있어. 어, 내 앞에.
아, 울타리다.
병신.
아.
그쪽 가고 있어. 그쪽 가고 있어. 어, 와, 장애인 새끼들. 살려줘, 살려주세요.
발소리, 발소리. 바로. 아래 붙어있어.
뿌락지 컷, 뿌락지 컷.
바로 앞에 붙어있어. 기절. 하나 기절. 씨.
가자, 그냥.
끝났어. 둘 기절. 내 쪽.
어쪽이, 나?
여기. 라스트.
어디야?
그냥 대놓고 벽달 치고 있어.
옥상에서?
바로 아래 계단.
어,
계단에서 그냥 쭉 푸시해봐. 너 깐다? 나도 간다?
어.
필, 필, 필. 방 안에. 끝났어.
밖에서 올 거야.
여기 앞.
와.
여우, 여우, 여우. 테크스 보이고요.
어그?
어그 있다, 어그 있다.
아래 1층? 바로 뛸게. 잡았어. 바로 옆집 성진상에. 기절. 아, 중앙 1층. 나왔다. 뒤로 뛴다. 기절.
어디? 중앙?
파랑 나왔어.
어. 어느 방인지 알아?
나는,
나야, 나.
그건 몰라. 계단, 계단.
아, 나,
아, 초밥.
앞에 뛴다, 앞에 뛴다. 앞에 뛴다.
세대야, 세대.
하나 기절.
여기.
세 명.
방향 어디야?
위에야 그냥. 끝났어. 확킬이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컨테이너.
끝났어.
끝인가? 나이스.
아, 아니, 아니, 삥!